아니 어제 겨우 따라잡고 잤는데 활동수단 지명 이백십구. <laughs> 그 다음에 진캐형 십칠, 이백십칠. 아니 이백이십? 나초 이백십사, 겸지 이백십팔? 오케이, 제가 오늘 딱 말씀드릴게요. 야, 이거 하나 약속하겠습니다. 제가 이 새끼는 따겠습니다. 제가 내가 쟤는 이긴다. 내가 내가 다 줘도 쟤는 이긴다. 내가.
누구세요?
하이요.
Hi hi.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간밤에 잠 좀 자, 자, 다들 잘 잤나?
네.
못 잤어.
아, 잘- 아, 너무 잘 잤지.
못 잤어, 못 잤어.
다섯 시간이나 잤어.
자고 왔어. 나도 다섯 시간이나 잤어.
짰지.
음.
못 잤어, 못 잤어.
딘성아.
어, 그러네. 어.
너 레벨 보면 넌 푹 잔 거 같은데?
못 잤어. 너 레벨 몇인데?
나?
어, 너 몇인데?
어.
곧 냠냠이야. 곧 냠냠.
아니, 그러니까 몇이냐고.
왜 말을 못해?
몇이냐고.
오늘도 다들 오늘도 다들 화이팅하자. 아자아자 화이팅!
청묘야.
어, 네.
그 우리 약간 팀 얘기 좀 할 겸 팀방으로 올 수 있어?
아, 팀 얘기예요? 네, 갈게요.
어, 우리 지금 얘 다름이 아니고 어, 카벨룸 한번 쳐보자라고 하려고 부른 거거든.
네.
한번 쳐보고 만약에 좀 각이 나온다 그러면은 미니게임 끝나고 오늘 열두 시 전에 한번 깨보자 이거지.
음, 가보자. 오케이.
음.
오케이, 좋습니다.
아, 연습을 한번 하고.
그림을 보자, 이거.
응.
음. 그리고 이것도 말하려 그랬는데 청묘야, 너가 이번에 샌드백 해야 되거든.
어?
아, 그니까 꼬리가 백 퍼센트 딜이잖아. 그 변신하고 방어 모드 하면은 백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떨어져. 즉 즉사가 아닌데 물약은 무한쿨이라는 거지. 너가 임무가 막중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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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돼?
가만히 있으면 돼.
몸빵이야. 돼.
가만히 있으라고?
어, 너, 너 이제 탱커야.
아니 이 게임이 탱, 탱드릴이 있었어?
갑옷이 단단하니까.
아, 청묘 이번에 너 주인공이야?
어, 진짜?
어, 청묘야, 너, 너 주인공이야. 어, 너 주인공이야.
그치.
그냥 그냥 가만히 그냥 쳐맞는 거 아니야 그냥?
어, 겁나 멋있지.
아니, 쳐맞으면서 공, 공격도 해야지 당연히.
아,
지켜주는 거지.
필요해.
아.
어, 팀원을 지켜주는 주인공 같은 거.
아.
왜 쳐맞는 거야?
어, 나만 믿어 하고 이제 가는 거지.
오, 내가 필요해?
됐다 됐다.
어, 필요하지 당연히.
아, 이러면 내가 또 안 할 수가 없겠는걸?
이럴 거면 미아이를.
<laughs>
와, 메이플게임 메이시 미쳤다.
와, 부럽다.
포지션 너무
와, 그 타이틀 부럽다.
근데 미안한데 들을수록 지금 나 살짝 조롱당하는 기분인데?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아, 그럼.
절대 아니지.
그렇지. 어, 내가
Let's go 더리.
가보자고.
오케이, 갑시다.
가자.
자, 왼쪽에서 포지셔닝 잡고 스타트 할게. 자, 갑니다. 버프 미리 올려 지금.
뭐야, 뭐야.
해도도 한번 줘.
오케이.
뭐야, 이거.
태어나면.
슬로우 걸려있어요. Bind 풀려요.
아, 안 켰다.
어, 오, 오.
자, 이제 빠져야 돼. 아예 빠져.
어.
빠져, 빠지고.
너무 무리 안 해도 돼. 어차피 딜 개 넘쳐.
아!
자, 이제 불이다.
어.
오른쪽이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와, 죽,
오른쪽.
오른쪽.
의지 쓰고 뛰세요.
나 태어난다, 죽었다.
의지 쓰고 뛰세요.
음.
어!
괜찮아, 죽어있으면 되고 이제 살면 돼. 이거 이제 갑시다.
김버프.
바로 가면 돼. 김버프 다 올리고.
음.
바인드.
오케이, 좋아요.
안 가.
오케이, 아 좋습니다.
프리 들어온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뒤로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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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프리 들어온다.
오르고 있어, 뒤로 오르고 있어.
이제 좋아, 이제.
좋아, 좋아,
오케이.
미쳤다.
좋아.
바로 죽여 내가. 아!
와.
아, 이거 허접이구만 이거.
야, 이거는 이
일 데카 클리어.
이지.
음.
아!
다 방해 뭐임?
그러면은 진격캐논님 스페어 카드 일 번 미션 성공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좋습니다.
뽑기 카드는 수호팀 먼저 뽑고 나서 그 뒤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일단은 그 전까지 뭐 어떤 거 뽑으실지 구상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네.
오케이.
예.
하고 후반에 지금
오.
와.
너무 그거니까.
오, 저거 개사기다 저거. 레벨업이 좋지 않나? 나 혼자만 레벨업?
레벨업이 좀 넘사인 것 같은데?
난 레벨업이 one pick 같은데?
아, 혼자.
와.
와, 난 저게 맞아 근데.
음. 또 돌려? 또 돌려?
어?
보물상자. 와, 잠깐만.
Reroll.
어? 야, 이거 사성 아이템이면 좋은 거
이거 개쩐다.
오, 이거 좋, 이거 좋다.
아니야?
이거 좋다, 이거.
아니, 개지린데.
어? 보물상자 먹었네?
줘버린다고?
무기 먹지,
아,
음.
이거는.
아 무기 무조건 무기구나.
무조건 무기지.
와, 해주 해장수.
어, 태정이다. 확정이다.
아, 어, 이거
확정이다, 저거.
얼마더라?
오십억이잖아.
이거
메소를 나눌 수가 있어. 어, 저거 무조건이지.
와, 선택했네.
어, 골랐네.
오십억이면 좋은데? 하고 방무하고 이거 법사하고 일 티어들 다
그,
지린다.
넣는단 말이야.
그치.
와, 골랐다,
어, 나, 나 진펜이 고금 가져간다.
아, 고근이랑?
약탈하다, 약탈 가자.
야, 고근 골랐네.
진격캐논 팀 이제 스페어 카드 한 장씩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고
순서는 정해주시면 됩니다.
맞구나.
우리 선발대 누구 할래?
저부터 할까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잔여 포인트 초라하네.
청묘님 스페어 카드 뽑겠습니다.
어?
유배다, 유배.
야,
야, 유배 보내버려 그냥.
<laughs>
와, 이게 나오냐?
잠시만, 만물상.
유지
저거 두 개 선택인데? 삼성 중에?
삼성 두 개?
삼성카드 그거 구경해봐.
음.
무기에다가 두 스택 짱?
무기 나쁘지 않지.
이피 하나 받으면 되겠다.
펜던트?
이피야.
이피아 하나랑 템 하나?
아, 이, 이피아, 아, 이피아가, 이피아 뭐 없잖아, 능력치.
야.
아, 이거 히든 짬, 히든 짬.
아니, 미션은 필요하니까.
아니, 아니, 미션인지 어떻게, 자꾸 왜 내 걸로
야.
야, 이
실험을 해. 아니, 왜, 아니, 내, 이거 내 거야, 내
아, 이게 도파민.
바로, 바로 히든 짬.
뽑기야. 내 스펙업
<laughs>
아니, 청묘는
걸렸다.
카드라고.
또 이제
진짜.
그냥 짬식 시켜 그냥.
무조건 있지.
아, 자, 그럼 잠깐만.
음.
자, 자, 뭐, 뭐 할까? 팀장, 팀장님 뭐 할까?
아, 일단 무기가 진짜 무조건인 것 같아.
바, 반지 반지?
아케인?
아케인 무기.
응,
근데
어, 일단
무기지.
이걸로
만물상 티어 높아.
만물상에다가 해가지고.
무기랑 반지면 괜찮지 않나 이거?
와, 마이링 보조무기 뭔데?
보조무기 별로야? 보조무기 방무 저 별로야?
어, 방무 사십.
방무 사십오 건.
아, 근데 방어 우리
아,
방?
아, 방, 어, 방무가 우리가 좀 많긴 해,
충분해, 솔직히. 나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솔직히. 우리 방무 조합이야.
음. 듀블도 있고.
그러면 무기 상자에다가 그 아래 이피아 진짜 해볼까?
진짜로?
어, 이피야
진짜 해볼까?
진짜 이피 한다고 이거를?
가야지.
아, 해보자 이거 진짜.
티어
무조건 가야지.
야, 근데
괜찮을 수도 있어.
아, 진짜?
이러면은, 이러면 잘 생각해야 돼. 우리가 이피아를 뽑게 되면은 혼자서 이걸 다 뽑아야 돼, 세 개를.
아,
야, 청묘야, 잘 생각해봐. 사팔이롤 일 코에서 쳤는데 너 사, 너 사 코 이성 찾을 수 있어?
정신 차려 크.
저거 위에 구렙에서 value 갈 수 있어? 너 지금 그거라니까? 어?
맞아.
아니 잘 봐봐. 사팔이로 존나 다쳤는데 너 국국 value deck 깔 수 있냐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아니 근데 저게
안 되나?
아, 감사합니다.
저게 모았을 때 의미가 있는 건지 아무것도 아무도 모르잖아 사실.
어 지금 아무 정보가 없,
그치, 모르지.
그러니까 이거 정보를 하나 얻어보자.
없으니까.
일단 그거 나쁘지 않다 생각해.
아니 근데 잘 생각해 청묘. 이건 아닌 게 여기서 지금 고르는 거보다 어차피 다음에도 나올 수가 있, 있거든 사실.
맞지, 맞지.
어.
아 그런 그런가?
이거보다는 너의 개인 스펙을 올려야 돼. 이거 절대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그럼 저 만물상 고르고 아이템 지금 바로 고르 골라 고를까요?
삼성에
네, 바로 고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은 아케인 무기 상자 하나랑요 마이스터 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솔직히. 나 이거 갖고
와, 대박!
야 이거
싶었어.
어? 어 뭐야?
레벨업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 이거 했는데.
좋은데?
어.
야, 무조건이야 무조건이야 무조건.
이게 초반에 이자까지 먹었는데.
무조건이야 이거.
근데
나이스!
레벨로 선택하겠습니다.
아 이게 난 진짜 일 티어라고 생각하거든?
와, 운도 좋아.
그니까.
네, 하나미님 이제는
야,
이게 일 티어야 진짜로.
뽑기 레벨 삼 레벨로 진화합니다.
와, 야
감사합니다.
벌써 삼 레벨.
개맛있다 그냥.
와, 클래스도 지리고 운도 좋고.
깔끔하다.
야, 초기 이상이다.
미쳤다.
오!
어?
아 이거 무작위야.
어?
못 떴어, 못 떴어.
아, 선택이야. 세 개 중? 아 근데
세 개 중 한 개야!
근데 이거
이게 지금 세 개 중에 하나 픽이거든?
근데,
오성 아이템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자.
원하는 스탯이야 다
어,
아 원하는 스탯이야?
미쳤나봐.
와, 이거 워낙 이거 개사기인데?
와, 개사기야.
어.
총 열여덟 개의 카드 중 세 장을 랜덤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십일, 십이 가, 가디언 엔젤
오케이. 오케이
가일링
링,
갈림.
대부패.
데이브레이크 펜던트,
데브도 좋아.
영, 영.
십일 번
어?
십일 번.
에테르넬 모자입니다.
어?
대체 사실
근데 아무리 봐도 가이닝이 티어가 제일 높지 않을까? 셋업 빠지는 거 생각해야 돼. 셋업 빠지는 거.
아니
춘자님 질문, 질문 하나만 해도 돼요?
네, 하셔도 됩니다.
원하는 스탯 이십칠 퍼센트면은 듀블인데 all stat 이십칠 퍼센트 뽑아줍니까?
<laughs>
아니, 아니. 미안해요.
네, 뽑아드리겠습니다.
<laughs>
그게 뭔 소리야?
저도 질문 하나 있긴 한데.
이거 가이닝 가자. 깔끔하게
반지 가자.
갈링
가이닝 가자.
어,
어
근데 그게 맞을 것
반지
그래
같긴 한데.
가자.
가.
응.
네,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뽑은 거야.
네.
진짜 눈물 난다, 나 지금.
뽀뽕이 사실
네, 힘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준비 끝나신 분들은 다들 칠 채널 지하수로 입구로 와주세요.
네.
네.
예.
변신 스킬이 뭐지?
맞았어.
변신 스킬이 뭐지라니?
아, 이거구나.
그게 무슨 <laughs> 그게 무슨
아니,
대, 대단한데?
아니, 아니,
어.
<laughs>
카이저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게 핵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형, 여태까지 어떻게 살았어?
와, 청묘님 앞머리만 있으면
를 받았는데 잔물밖에 안
어.
디즈니 인크레더블에 나오는
떠가지고.
<laughs> 그래?
그 옷 디자이너 같아요.
기부인 같아.
이름이 에드나 이거였던 듯.
어, 근데 머리 머리랑 눈까지 세트 같아.
나중에 뽑아주세요.
헌티드 맨션
헌티드
이거
나오겠네.
맨션.
칭찬이지?
근데 이거 히든 게임 헌티드 맨션 이거 해봐도 됩니까? 헌티드 맨션 해봐도 됩니까?
아, 아니, 아니.
<laughs>
하하하하하하하하.
자, 지금부터 춘자게임 이 일차 미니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자, 오늘 할 미니게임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미니게임은 바로 블링크입니다.
야!
어?
아, 약간 이제
야.
불빵한다고 여기서?
그치.
자, 일단은 참여를 하시면은 뽑기 포인트 일 점을 소모합니다. 일 점을 소모해서 참가권을 얻게 되고요.
잠깐만.
일 층에서 블링크를 쓰게 됩니다.
일 층에서는 무조건 이 층으로 가셔야 되고요. 이 층에서 무조건 삼 층으로 가셔야 됩니다. 삼 층에서 무조건 사 층으로 가셔야 되고요. 만약에 위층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더 높은 층이라든지 아니면 뭐 떨어지든지 다른 층으로 갔을 경우에는 탈락입니다. 그리고 같은 층은 한 번 더 돌리시면 됩니다.
한 번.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에 오 층을 갔어요. 그럴 경우에는 일 층부터 다시 합니다. 왜냐면 오 층은 어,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함부로 오실 수 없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보상. 자, 일 점을 소모한 뒤에 이 층으로 올라갔는데 성공했다. 그러면은 참가 금액의 네 배.
네 배? 네 배?
네 배요?
자, 만약에 여기서 더 하시거나 아니면은 멈출 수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이십 배.
이십 배?
이거 할만하다.
와, 이거 너무 유리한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와, 이거 청묘는 그냥 죽었다고 그냥 해라, 너는.
그니까.
야, 나 나는 야, 너 조용 안 해?
그러네, 이거.
야, 진짜.
사 층으로 올라갔을 경우에는 백 배입니다.
백 배예요?
정말 운전이 사, 사 층이었어요, 만약에. 그러면은 이제 신의 권능에 도전할 기회가 생깁니다.
히든이다.
신의 권능?
히든 간다. 여기서 히든이다. 결국은.
뽑기 포인트 선물을 이용한 미니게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신 분 왼쪽으로, 참가하신 분 왼쪽으로. 예.
전부 다지 뭐 이거는.
어, 자, 청묘 빼고 단가 그러면?
청묘야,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해야지,
네 배라도 따져야지.
Let's go!
아, 한 명 있다. 한 명. 하나.
어, 딘썽 누나 나이스!
여기.
아, 뭐야?
이거 확률 말 안 됩니다.
한 명 일 층. 리트인드?
아, 한 명, 한 명 일 층이야.
에이, 사 점?
어, 어.
아, 걸리셨어요?
저 그러면 다시 한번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가시죠. 같이 가시죠.
오케이.
네.
자, 삼. 자, 그럼 이 층 분들 갑시다.
설마?
갑시다.
제발 설마.
오! 와, 뭐야?
말이 되나? 야, 두 명이나 했어.
자, 그러면 일 층 가시고 일, 자,
저요, 저요. 어려워, 야, 청묘 빨리.
청묘님 하나.
자, 딘썽님 가시겠습니까?
이십 점?
저 도전할게요, 춘자님.
네, 딘썽님. 자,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발.
와!
뭐야?
네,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야, 히든이냐? 멈추느냐?
어.
아니 근데 아직 잠깐만.
아직 아직 미니게임 기간 남았어. 다른 사람
그냥 계시고, 자, 나머지 분들 계속 진행할게요. 자, 자, 나머지, 자, 그러면은 자, 가겠, 가겠습니다.
네.
자, 하나, 가시죠.
아,
일단 난 걸렸다.
다시 신의 영역으로 도달했거든요.
자, 새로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아,
와,
맞잖아. 춘자 춘자 다 하는 걸로 돼 있어 지금?
중대야, 그만 그만 가.
아, 그럼 나도
너무 너무
자, 다음 이제 이 출발합니다.
어, 같은 층.
같은 층을 어떻게?
어, 이 번 일단 나가리.
이 번 같은 층, 이 번 같은 층.
청묘야, 너무 너무 빨리 왔네.
이번 같은 층.
어, 하, 한꺼번에 와버렸네.
청묘 잃었어?
자, 현재 사 층 백 점을 현재 획득하고 계십니다.
네네네.
만약에 여기서 오 층을 가게 되면은 아주 어마어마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실패할 경우에는 백 점을 잃게 됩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이대로 백 점을 획득하고 그만하시겠습니까?
멈추겠습니다.
아!
아! 백 점으로 입장을 하셨습니다. 이번 미니게임의 오 층 보상은 히든 미션이었습니다.
아.
Hidden mission clear 조건, 진정한 운빨충의 도전 과제였습니다.
와.
아, 이게 히든 미션이었다고?
아쉽게도 딘성님은 오 층에 도전하지 않으셔도 사실 드리려고 했는데 결국 이제 익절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아, 저 선택하는 것만으로 주는구나 저게.
아.
뭐야?
어?
히든 미션에 탈락하셨습니다.
그게
빠바라바빠빠빠빠빠빠라바.
자, 여러분들 진짜 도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
자, 이번에는 점수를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점수를 걸 수 있습니다. 대신에 맞추면은 제가 여기서 네 배를 드립니다. 자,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냐면 이렇게 움직이는 안드로이드 네 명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누가 먹었는지를 맞추시면 됩니다. 먹어주세요.
네.
봤는데?
어, 어, 나 못 봤다.
어렵다.
어, 너무
자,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자,
정말 올인해.
어?
자,
비비 있는 것 같아.
아.
도박 관련된 거.
자, 가리겠습니다.
잘 보자.
그 그러면 총 다섯 분과 함께.
아, 저, 저 맞아, 저, 저요, 저.
아, 네, 청묘님, 네.
청묘, 저 올인이요.
와!
와.
그거야, 청묘야.
멋있다.
그 혹시
청묘야, 너밖에 없다 지금 이거.
청묘 올인이 몇 점인가요?
청묘님 현재 이십 점, 이십 점.
이십일 아닌가요?
와.
이거 청, 청묘가 엎을 수 있는 유일한 판이야 이렇게 되면.
아, 맞아.
인정.
그것도 맞고.
아, 잠깐만.
방송하는 거 있습니다.
와.
먹어주세요. 이거 진짜 모른다.
아, 아 너무 어려운데.
이거 진짜 모른다. 이거 이게 진짜 모른다. 이거. 아, 이, 이거지 이거지.
말도 안 된다 이거.
음.
나도 찍었어.
자, 청묘 삼 번, 진캐 이 번, 겸지 사 번, 딘썽 일 번, 아밍 사 번, 그다음에 식중땐 사 번입니다. 운빨의 승자는 누구일 것인가?
아닌가?
아밍 겸지 크로스.
일 번이었습니다.
청묘 어떡해, 잠깐만.
끝났다. 오늘 미니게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히든 없나요?
뭐 다 보여.
어, 히든 없습니다.
아.
아.
아, 여러분 메소 스샷 찍으세요.
아, 솔직히
괜찮아?
내, 내가 미안해 이거.
나도 미안해.
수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괜히 입이 방당지 입이 입이.
진짜 인생 역전을 노리고
아니야, 이런 분위기.
어 지금 이거 지금 이렇게 될 게 아니고 우리는 그냥 일라 진 거야.
이런
일라 진 거.
음.
일라를
맞아.
맞아.
졌는데 이거 하나 졌다고 게임 던지는 거 아니잖아.
맞아, 맞아.
어, 맞긴 해.
그리고 이거뿐만 아니고 히든 아이디어 같은 경우도 슬슬 우리 하나씩 내긴 해야 돼. 내가 생각할 때는.
그 이제 도박 관련된 히든이 하나 있었잖아. 그게 약간 좀 올인이라거나 뭐 그런 거일 줄 알았거든.
그럴싸했어. 나 그거 어 그럴싸했어.
아, 맞지 맞지.
어차피 나 어차피 이십 포인트는 다음날 또 생겨. 그러니까 충분히 이게 할 만한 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
맞아.
왜냐면 아까 오 층 그냥 가기만 해도 줬는데 이거 올인이면은 충분히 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 거라서 너무 뭐 미안할 필요 없습니다.
맞지, 맞지.
그냥
진짜 솔직히 존나 멋있었어.
근데 그래도 유튜브 스토리는 우리가 더 많다 솔직히. 우리 청묘 오빠 덕분에.
맞아.
<laughs> 스토리는 우리가 더 재밌어.
나 이제 진짜로 착실히 살 거야. 이제 나 완전 정배충이야. 나 진짜 너 나 뭐 재미없다 하지 마. 이제부터 진짜 진짜 정배 플레이 간다.
진짜 좋다.
네.
재미는 이때까지 많이 보여줬으니까.
어 그냥 계속 사냥할 걸.
사냥 사냥 어.
참여 안 해도 되긴 했는데.
참여 안 해도 된다
맞아.
뭐 이제 다른 히든이나 이제 다른 역전의 수를 이제 찾으려고 이제 계속해서 하긴 해야 돼.